사이버대학에서 교육의 질을 좌우하는 것은 교육 콘텐츠입니다. 학문 연구 능력과 풍부한 실무 경험을 겸비한 교수진이 창출하는 세종사이버대학의 교육 콘텐츠는 단연 국내 최고 수준을 자부합니다. 교육과학기술부의 교육 콘텐츠 지원 사업에 사 년 연속 선정되었으며 백여 개 이상의 기업 및 기관과 원격 교육 협약을 맺고 콘텐츠를 제공하는 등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매 학기 강의 동영상을 다시 제작하며 그때마다 삼 단계 시스템으로 철저히 검사하는 콘텐츠는 학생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사이버 대학이 갖는 이론 위주 교육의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 반드시 한 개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하도록 하는 실용 학문 위주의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학부터 졸업까지 일대일로 도움을 주는 튜터제와 선후배 간의 멘토링 서비스, 사이버 학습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을 위한 help 시스템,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그리고 한국척수장애인협회, 한국뇌병변장애인인권협회, 한국장애인유권자연맹 등과 협약을 맺고 장학금 지원 및 학사 지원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각장애인 교수를 초빙하기도 한 세종사이버대학은 시각장애우들을 위한 전용 홈페이지를 최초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수준의 콘텐츠와 지원 서비스는 학생들의 학업 의지를 높이고 졸업 후 세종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산업대학원, 정치과학대학원 등 대학원 진학 시 입학금 면제와 더불어 수업료 삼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특히 산업대학원은 사이버학습을 통해 세종대학교 대학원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교환학생 등 활발한 해외 대학과의 교류는 국제 감각을 키우는 큰 밑거름. 그리고 사회와 함께하는 나눔 실천과 다양한 문화 행사는 온라인상의 학습을 벗어나는 네트워킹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정보의 습득으로 자신만의 전문 영역을 개척하는 사람들. 무한 경쟁을 이기는 자신만의 경쟁력. 세종사이버대학교의 학생들은 자신의 역량을 높여 더 나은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래에 도전하는 이들의 장. 세종사이버대학교는 평생교육의 차원을 넘어 사회 분화에 따른 전문 심화교육을 통해 이십일 세기 미래형 대학으로 발전해갑니다.